주님의 강한 일꾼을 세우는 교회 이월의 첫째 주 강일 소식입니다. 다음 세대와 찬양대 각 사역단에서 헌신하실 성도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하나님의 캐스팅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일 인 일 봉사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천십구 년도 새로운 비전과 부흥을 위하여 예배 시간을 변경합니다. 아울러 임직자 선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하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주보와 공고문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배 시간 변경에 따라 예배 봉사자들의 자녀 돌봄 교실을 운영하고자 합니다. 돌봄 선생님으로 섬기실 분들은 사무실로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월 구일 토요일 네 시 이천십구 년 상반기 교사 학부모 세미나가 열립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. 이월 십일일부터 십육일까지 임직자를 위한 특별 새벽 기도회를 진행합니다. 말씀과 기도를 통해 새 힘을 얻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저녁 찬양 예배는 에콰도르 비전트립 선교 보고로 드립니다. 다음 주일 저녁 찬양 예배는 교사 학부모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. 오늘 저녁 찬양 예배 후 엘리몰에서 다음 세대 및 청년사역위원회 임원회의가 있습니다. 성경 필사노트가 필요하신 분은 사무실에 신청하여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설 명절 가정예배 순서지가 이 층 홀에 비치되어 있습니다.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복되고 기쁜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. 설 연휴 관계로 금일 점심 식사는 제공하지 않습니다. 성도님들의 양해 부탁드립니다. 다음 주 북카페 봉사는 이교구입니다. 다가오는 화요일은 민족의 대명절인 설날입니다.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 넘치는 명절이 되기를 기도합니다. 주님의 강한 일꾼을 세우는 교회, 강일 소식이었습니다.